잠시 주춤했던 비트코인도 이제 다시 제자리를 향해 올라가고 저점이라 생각해 이것저것 주웠지만 내 계좌는 왜 이럴까 하시는 분들은 주목하세요. 다행히 아직 진짜 상승은 나오지도 않았으며 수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가능성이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상승 사이클이 다가온다고 해서 아무 종목이나 무턱대고 샀다가는 또 남들 벌어갈 때 손가락만 빨게 될 수도 있으니 대체 무슨 종목을 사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오늘의 주제, 이천이십오 년 섹터별 대장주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 삼 초씩만 투자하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월 십일 오전 세 시 오십오 분 지나고 있고요. 최근 조정을 맞았던 제 계좌도 어느덧 다시 삼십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오늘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히포크라 추천드렸고요. 사십 분 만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실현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일월 달에도 수익률 십오 퍼센트 달성하며 아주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그럼 이어서 오늘의 주제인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놓을 알트코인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직 진짜 불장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리는 근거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클 기반 분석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십이 년도, 십육 년도, 이십 년도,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불장 사이클을 비교해놓은 차트인데요. 현재가를 각 사이클의 저점으로 나눈 수치를 표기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붉은색으로 보이시는 선이 이번 불장의 선인데요. 고점 대비 이백 배, 백 배, 저번 사이클에서는 이십 배를 기록해주던 상승률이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장에서는 다섯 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물론 시총이 커짐에 따라 상승률이 낮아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아직 추가 상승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다음으로는 단기 보유자와 장기 보유자의 비율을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연초와 비슷했지만 현재 점점 단기 보유자들이 유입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직 십칠 년도와 이십일 년도 불장과 비교해보시면 얼마 되지 않는 수치이지만 첫 번째 보신 차트와 마찬가지로 상승 여지가 남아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차트는 코인 전체 시총의 추세와 현재가를 보여드리는 차트입니다. 초록색 점선이 최저가와 최고가, 그리고 붉은색 실선이 적정가를 나타내는 차트인데 지난 불장들과 비교해보시면 아직 얌전한 수준입니다. 수평선을 긋고 보신다면 이십일 년도 불장의 시총을 이미 넘은 상태이지만 최근의 장세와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승 재료들에 비하면 이천이십육 년도까지는 충분히 몇 배의 상승이 남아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적정 가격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해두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 과연 어떤 종목이 좋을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떠오르는 섹터에는 AI, RWA, 트럼프, 크게 이 세 가지 테마를 볼 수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로 AI 테마 대장주 두 개를 먼저 추천해드리면 니어 프로토콜과 렌더 토큰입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이전에도 많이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대표적인 AI 대장주로 주목을 받으며 올해 초에도 만 삼천 원 이상에서 놀던 코인입니다. 올해부터 본격적인 AI 시대가 도래하면서 관련 어플리케이션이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대거 등장하게 될 텐데 그 와중 니어 프로토콜이 톡톡히 수혜를 입을 것 같고 올해 초 가격만 복구해줘도 두 배, 삼 년 전 전고점 부근까지 간다면 약 세 배의 수익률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눈여겨볼 코인은 렌더 토큰입니다. 렌더 토큰은 AI 산업에 빠질 수 없는 지피유 컴퓨팅 자원의 지불 수단으로 이용될 코인으로 쉽게 말하자면 채굴 대신 지피유 렌더링으로 보상을 받는 코인입니다. 렌더 토큰의 경우 엔비디아의 주가와 상당히 흡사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향후 에이아이로 인한 지피유 자원의 수요가 점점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상승이 가시화된 종목 중 하나인데 올해 초에 있었던 전고점을 갱신해준다면 약 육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RWA 섹터의 대장주 온도파이낸스입니다.
RWA 대장 코인으로 불리고 있는 이 온도 파이낸스는 미국 국채, 펀드 등을 블록체인 기반 네트워크에 올려서 일반 투자자들의 거래를 손쉽게 하자는 토큰인데요. 무려 트럼프 일가도 현재 매수 중인 토큰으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트럼프 일가의 매수가와 똑같은 일 점 이사 달러 부근으로 매수 추천드리고요. 한 달 전에 전고점 삼천 원대를 돌파하는 순간 약 두 배가량의 수익률이 예상됩니다. 마지막 추천 코인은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 중 트럼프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에이브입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는 무려 약 이백만 달러나 되는 수량을 보유 중인데요. 에이브 또한 현재 트럼프의 평단가인 이백팔십삼 원으로 매수하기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락한다는 공포감을 조성하고 있지만 저는 또 한 번의 상승 사이클이 나왔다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의 코인 추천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강조드리고 있지만 투자는 어디까지나 실시간의 영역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불장이 와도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그대로 반납을 하거나 오히려 고점에 물려서 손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평소에 본업에 집중해야 할 구독자 여러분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 추세에 올라탄다는 게 사실상 매우 매우 힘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 거의 자는 시간 빼고는 뉴스와 차트를 보고 있는 제가 아침부터 밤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저희 소통방에서 이 추세를 항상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저희 소통방 최근 매매일지인데요. 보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에서만 시월부터 십이월 최근 하락장에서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안겨드리고 있고요. 카카오톡의 운영 정책으로 인해 현재는 텔레그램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은 이전 대화 기록까지 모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보시면 이 매매 기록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링크는 하단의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하셔서 입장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철저하게 제로섬 게임인 이 투자판에서 꼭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고 계신 매매 지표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드리면 저희가 직접 개발한 이 지표는 모든 종목에 적용될 수 있고 보이시는 것처럼 표시되는 매수 매도 사인만 따라가도 말도 안 되는 폭락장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일반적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라는 게 기술적 지표가 가장 잘 들어맞는 투자 종목 중 하나라 이런 보조 지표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승리 확률이 높아지니 지금 십이월 한 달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을 때 구독만 하시고 꼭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인증을 위해서 구독 버튼을 누르신 분들은 채널 상단의 링크를 통해 저희 공식 채널 상담에 숫자 칠 번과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고 댓글에는 칠 번 지표, 전화번호 뒷자리 남겨주시면 지표 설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이슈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